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사랑했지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네네. 아이고, 갑자기 얼마나 반가웠는지 목이 다 메이네.
<laughs> 네.
아, <clears throat> 어떻게 목, 목이 메이네요?
그러니까 <laughs> 얼마나 반가웠으면 세상에.
<laughs> 우리 저 반가운 우리 저 뭐야
네, 이호섭.
<laughs> 이제 네.
이호섭
네.
<laughs> 이채운.
교수님을 뵈니까 목이 메이.
음.
<laughs> 이런 목소리로
네.
<laughs>
오늘 어떤 노래 해볼까요?
글쎄 이 노래 한번 배워보려고요. 그 <clears throat> 나 남진의 영원한 내 사랑.
음.
네.
오, 오, 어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남진의 영원한 내 사랑. 네.
헤이.
조용히 할게요.
아, 막 크게 해도 됩니다.
네.
네.
날 알아보지 못해도 날 기억하지 못해도 당신만 곁에 있으면 난 행복해요. 좋아요.
네, 자, 일단 여기까지 이제 왔습니다.
음.
네.
네.
예.
오, 지금은 이제 본인이 스스로 평가하건대 이 정도 하면은 어, 몇 점 정도를 좀 줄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제가요?
네.
네네, 스스로 평가할 때.
글쎄 뭐 한 육십 점?
양심은 있네.
<laughs>
<laughs>
이게 노래를 못 하신다기보다 노래는 잘하시는데 그 감정이 포장이 팍팍 돼 있어 가지고 네.
네. 어.
예.
어.
소리를 쪼끔 더 앞으로 선명하게 내셨으면 훨씬 지금 그 구수함이 네
음.
음.
드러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 목소리를 너무 지금 네
음. 네.
예.
감춰가지고 우리 지금 채팅창에서도 너무 소곤거린다. 그리고 너무
음.
아.
조용하다. 네.
음.
음.
아이고 세상에. 네, 이렇게 이제 하거든요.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발성 자체를 조금 좀 네, 어느 쪽으로 바꿀까요?
예. 음.
좀 앞으로.
저는 앞으로 전이발성을 쓰셔서
예. 예.
예.
지금은 정말 속온 저 속온이란 단어처럼
네.
음.
아든 아는 안 돼요. 요렇게 요렇게 돼 있거든요.
네네.
예.
다다다단 안 돼요.
네.
요렇 요렇게 가시면 좋을 네.
조금 맑은 소리가 나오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는데 너무 낮아요.
아.
또, 더 이거 더라더라라라 올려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clears throat>
시작.
날 알아보지 못해도.
자, 여기를 날 알아보지 못해도 이렇게 하는 거고, 날 알아보지 못해도 어느 쪽이 더 나을까요?
예. 음, 음, 두 번째로 하, 하라고요?
네. 한번 해 보시겠 <laughs> 잠깐만요.
지금 이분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지금.
네. 음. 음.
<laughs> 이분이.
아 나 지금 잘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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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멋있게 감정 잘 넣고 있는데 뭐 이렇게 또
네.
<clears throat>
하나 이렇게 하는데 한번 해 보시 그래도 해 보실까요?
날, 아이, 날 알아보지 못해도
오, 이제 아까보다는 조금 나오거든.
네.
이거를 자, 잠깐만, 잠깐만.
밝히. 예,
<laughs> 이분이 이분이 칭찬을 좀 해놔놨더니 완전히 그냥 멈추지 않는 특급 열차가 돼버리네.
네. 바로 넘어가셔 버리는데. 음.
음.
네.
자, 아, 일단은 저기 명치는 손 한번 대보겠습니다. 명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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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거기를 밖으로 쭉 밀면서 이제 날 할 때 날 이렇게 호흡을 너무 빼버리게
예,
음.
되면은 그 뒤에 호흡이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숨이 벅차잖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소리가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네, 거의 네, 에, 그 영양실조 증상 같은 그런 증상이 온단 말이죠.
음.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 호흡을 너무 빼서 그런데 이거를 호흡 너무 빼지 말고 날 안아주지 않아도 이런 정도로 시작.
예. 날 알아보지 못해도
오, 또 좋다.
음. 선명해졌어요.
날 기억하지 못해도
좋아요. 오.
옳지. 또
당신만 곁에 있으면
아따 잘한다. 또
음.
난 행복해요. 좋아요.
네, 자 계속.
젊어서 고생시키고.
잠깐만, 여기 너무 너무 고생 너무 많이 시켜. 고생을 적당히 시켜야지.
어이 그러니깐요.
네, 젊어서 고생시키고
네. 어.
이게 무슨 지금 네 무슨 초상집 분위기야 지금.
음.
네, 젊어서 고생시키고 하는데 여기 이제 우리가
음.
예,
고생시키고 이거 울먹이는 그거를 우리는 뭘로 대체를 하냐면은 고생시키고 이거 어때요? 괜찮죠?
예, 예,
네, 이렇게 하는 방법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네.
예,
임팩트를 주면서 복부 바이브레이션 네 쓰시면 될 것
네, 임팩트. 그래서 고생 여기를 강하게 짱 때려줍니다.
음.
시작.
예. 젊어서 고생시키고
아이고, 이제는 진정성이 좀 있습니다.
음.
속썩인 내가 미워서.
자, 그 다음에 속 썩인 사람이 뭐 잘했다고 지금 속 썩인 내가 미워서.
긴 내가 미워서. 네.
네, 네, 뭘 잘했다고 지금 이러는 겁니까?
딱딱 끊어지는데요.
지금 이게 반성을 해도 지금 네, 두 손 들고 지금 무릎 꿇고 있어야 되는데, 네,
예, <laughs>
음.
그러면 연결이 돼야 되죠. 자, 자, 연결.
예. 속썩인 내가 미워서
그 참담 거기는 이제 참회를 해야 되잖아. 속썩인 내가 미워서 이거 어때요?
예, 좋네요.
네. <laughs> 아니 살짝 뭐 살짝 네.
<laughs> 음.
속썩인 내가 미워서
<laughs>
그래, 이제는 조금 반성하는 것 같네.
음. 그렇죠.
그 다음에
네.
당신이 나를 잊은 것 같아 눈물이 납니다.
어이구, 오, 예, 아 일단 여기까지 이제 아 너무 좋아요, 그죠? 네.
네.
근데 혹시 지금 살고 계시는 집 바로 옆에 무슨 뭐 역공장이 있나?
<laughs>
왜 엿가락 자르듯이 짝 잘라버려?
그 제가 모르 잘 몰라서 그러는데 눈물이 남 할 때 그 자르는 건가요?
아, 노래, 예.
아니 그 왜 그렇게 자르냐고.
거기, 거기 악보에 뭐 쉼표가 하나 있어갖고, 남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너무 잘라버리니까 그러지.
음.
아,
눈물이 납니다 이런 표시일 텐데 눈물이
예.
납 니
아, 예, 예.
납니다.
네.
네,
이렇게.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무슨 역공장이거나 육군 용진가지 이게.
맞습니다. 예.
네.
죄송합니다.
이분이 또 참 또 금방 수긍하는 또 장점이 있네.
음. 네.
<laughs> 착해 착해.
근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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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 시무룩해지셨어. 네.
<laughs> 아니 아니야.
네.
아니, 괜찮아요.
아니 지금 잘하고 계세요.
음.
자, 눈물이 시작.
눈물이 납니다.
그렇지. 아, 지금 좋았어. 또
여보, 미안해요.
또 자른다.
음.
여보 미안해요. 이거 하고 여보 미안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연결이 돼야죠.
여보, 미안해요.
옳지. 이제 좀 미안하다.
음.
또
여보, 고마워요.
어이구, 이제 사람 됐다.
음.
이 세상, 저 세상까지
아, 이제 호흡이 남아도네.
어.
옳지.
당신과 함께 하겠소.
어, 좋아요, 좋아요.
걱정하지 말아요.
네.
영원한 내 사랑.
좋아. 이제 하나만 더 할게요. 네,
음.
예,
사랑 같은 경우는 좀 중후한 그런 느낌이 좀 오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네.
예,
원한 내,
영원한 내 사랑.
네, 요렇게 영원한 내 사랑 이러면 어떨까요?
예. 중억이 하나 이거죠.
예, 그렇죠.
네.
영원한 내 사랑.
어이구, 너무 잘하시네요. 네, 오케이. 자,
어 이거 근데 되게 진정성 있게 부르시는 거 보니까 이 가사를 굉장히 공감하시면서 생각이 같으신 것 같은데 가사 내용이랑.
아, 네네. 음.
맞나요?
하여튼, 고- 하여튼 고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제가 사실은 지금 아파트
네.
네.
예.
안에서 부르느라고 좀 멀어가지고
네네.
네.
조용조용히 하느라고 조금 문제가 있네.
아 층간소음 때문에.
바, 아니, 그것도 있고 또 우리 집사람이 또, 또 잔소리 할까 봐서.
음. 아, 그래요.
<laughs>
자, 그러면은 네,
네.
예.
잔소리 못하도록 아예 그냥 그 부인의 네 한테 우리가 좀 점수를 좀 따야 되겠습니다. 자, 여보 하고 평소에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해보세요.
아, 여보, 미안해요.
자기 아주 딱 주제가네, 주제가요.
네.
아,
미안해요.
<laughs>
이거,
<laughs>
예.
이거 제가 그, 뭐, 불러서 유튜브에 올려놨는데,
네.
네네.
네.
좀 제대로 배워서 올려놓으려고요.
아, 그럼 오늘처럼 이렇게 해놓으면은요, 훨씬 이제
음.
예,
음색도 좋고
네.
예,
감정도 좋고, 그다음에 특히 이제 감정을 낼 때 내가 갖고 있는 그 나의 필링으로 감정 내는 것보다,
네.
예,
네, 그, 그 뭡니까, 날 아, 날 알아보지 않아도, 이거를 날 알아보지 않아도 이렇게 하는 거는 자기의 필링으로 내는 그런 감정이고, 날 알아보지 않아도 이런 거는 우리가 임팩트라든지 이런 발성으로 내는, 두성으로 발성으로 내는 그런 감정이거든요.
예. 음, 예, 예,
깔끔하잖아요, 그죠? 네, 아까 우리가 이제 지도했던 또 같이
네.
예,
한번 우리가 불러봤던 그 방법대로 올리시면 엄청난 반응이 있을 겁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진짜 한번 믿어 보시고 그렇게 한번 올려 보세요.
그래요?
예, 제가 이제 요거, 저, 유튜브 다시 보고 공부해가지고 다시 올릴게요.
음, 좋아요, 좋아요.
네.
자, 노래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예.
네네. 아, 참 평소에 아, 우리 이제 그 네, 말을 못합니다.
음 네.
<laughs>
여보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좋습니다.
<laughs> 네.
네. 그 그 구절이 좋네요.
어, 미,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하하, 반갑습니다.
네. 자 방송 소리가 들리나요?
예, 제가 이제 요거.
아니면 옆에 어떤 분이 계시나?
어, 자, 그러니까 어떤 노래 오늘 준비를 하셨을까요?
네, 김용임 선생님의 천년학 배워보고 싶습니다.
천년학. 네, 좋습니다.
네네. 전번에 한번 연기를 하셨던 분인가요?
네, 두 번째입니다.
어, 천년학 가지고 좀 나오셨나 그때도? 그때는 천년학이 아니고 다른 노래였나요?
천년학이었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때 우리가 뭘 좀 어, 바꿔보자고 그때 말씀을 드렸던가요?
아 네.
발음요, 가시밭,
아, 그, 아, 그분은 이제 기억난다.
가시밭.
네. 자, 그러면 얼마나 변화가 됐는지 먼저 한번 들어보고 그 뒤까지 쭉 들어볼게요.
음.
출발.
님만 나를 가는 길이 가시밭 길이라도 당신이면 마다 않고 저 세상도 따르겠네.
어, 일단 여기까지 들어보니까 전번에 비해서 진짜 발음이 많이 좋아졌네요.
네. 맞습니다. 네, 연습 많이 하신 것 같고
감사합니다.
예.
제가 하나 여쭤볼 게 그 가시밭 거기 할 때 혹시나 저희 눈치를 보시고 하려다가 덜 하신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자, 그럼 그 부분 다시, 어, 그 부분 다시 rewind.
네. 저희 눈치 보지 마시고 네, 한번 네, 가시밭 거기 한번 해 보실게요.
가시밭 길이라도
오, 좋아요. 어, 전에보다 이제 훨씬 많이 진보를 했고, 자, 어, 다르리라 하고 그 다음에 그 뒤부터 좀 오늘 들어볼게요.
음. 네. 오늘은 또 이제 그 뒤부터 하기로 했죠.
예, 새로운 부분.
무거워진 발걸음도 새털 같고.
네, 여기 좋아요. 자, 지금 일단 뭐냐면은 여기는 어, 이 노래에서 리듬 위주로 바뀌는 그런 곳이죠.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여기는 리듬이라고 하는 것은 무거운 게 좋을까요? 아니면 가벼운 게 좋을까요?
가벼운 거요.
네.
자, 그럼 가볍게 한번 해보세요.
무거워진 발걸음도 새털 같고.
오, 어떠세요?
네, 더 좋습니다.
그래, 이게 훨씬 더 좋죠. 그게 뭐냐면은 여기는 리듬 위주의 노래인데 노래를 어떻게 해석하냐면 감정 위주로 해석을 해가지고 감정을 줘버리니까 무거워져 버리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 같은 감정, 전체적인 노래는 감정의 노래지만은
네. 그 기왕 리듬인 거 여기가 농현 기법이니까 조금 더 뚱끼당끼 요런 느낌 더 들어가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음, 네. 자, 그건 이제 농현기법이란 게 뭔지 한번 볼게요.
네.
네. 자, 무거워진 요 요거를 무거워진 발걸음도 새 요런
무,
네, 똥, 네, 똥, 네, 그러니까 우리가 가야금을 튕길 때 띵 쳐놓고 선을 놀리듯이, 네, 현을 놀린다 해서 농현이라고 하죠.
무 네. 바이브레이션 한 세 개씩 시작할 때 주시면 땅
띵 따당 땅 띵 따당 띵, 네, 띵 띵 띵 띵 이런 느낌.
발걸음도 돼 걷고.
시작.
무거워진 발걸음도 새털 같고
오, 잘하시네.
오, 네. 느낌 느낌 잘 내요.
지,
아, 아, 신났어.
<laughs> 네. 해보 해보세요, 해보세요.
또 해봐요. 해보세요.
칠흑 같은 밤중에도 대낮 같은데 아하하 아하하
오, 농현 나온다. 옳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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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잠깐만.
<laughs> 여, 여기가 <laughs>
잠깐만. 이분도 조금 전에 출연하셨던 분, 그 역공장 옆에 사시던 분하고 또 비슷한 동네 사람 모양인데.
아, 기, 여기가 이제 막 아, 아 하면서 막 이렇게 자기 한을 이제 표현을 해야 되는데
네.
네.
아하하 웃는 것처럼 발음이 돼 버렸어.
그냥 끊어버리니까
네.
네.
그러잖아요.
하 히읗이 돼서 그래.
네.
히읗이.
히읗.
네.
하가 아니라 아.
네.
아.
가볼까요?
아.
오케이. 여기다가 이제 어, 이 아, 아, 아라고 하는 그 발음의 경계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뒤집는 목을 우리가 주면 더 어떨까 싶은데 맨 마지막 아에만 한번 쳐볼게요.
음. 아, 아, 뭐 이렇게?
아,
아.
네, 끌고 올라가도 좋고 아니면은 뒤집는 목을 줘도 좋고.
하.
아, 그렇지.
하.
그렇죠.
하, 하.
아.
아니, 하가 아니라 하 이렇게 뒤집는 거.
지금은 슬러처럼 하 끌고 올라간 거고 말고 그냥 하 뒤집는 거야.
네, 예.
아.
아니, 아하가 나오면 안 돼요. 하가 나오면 안 돼요. 그냥 아하고
아. 아.
세 번째
그 다음에
네.
세 번째 거만
어, 아, 아를 하는데 이 아가 연음인 아가 아니라
아. 네.
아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약간 된소리 아가 돼.
응.
아, 시작.
아.
네, 요거는 그대로 갈게요. 그 다음에
네. 그 뒤에
아.
또, 또, 또,
아.
어, 그렇지. 네, 수정 수정 좋았어요.
<laughs> 또 이제 한 소리 들을 것 같으니까 얼른 지금 이응으로 바꿨어.
<laughs> 네. 바로 이응으로 바꿔가지고
네.
<laughs> 아주 눈치가 빨라요.
네, 음. 잘하셨어요.
네, 아,
아.
아,
아.
거기를
가운데 부분에 반 꺾는 목처럼 명치를 좀 쳐주면 좋을 것 같은데.
반 꺾는 뭐 한번 들어보세요.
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되게
아니, 하 말고 아로.
아. 아.
아
아.
아,
아.
오, 새로운 기법이 나왔어.
그렇죠. 방, 방금 그렇게 잘하신 게 된소리처럼 이응을 발음해 주셔서 그렇거든요.
어. 네,
네.
그렇지. 좋았어요.
쨍쨍한 이응을. 네.
자, 그리고 그 뒤에
그님은
여기도 이제 배가 밖으로 나가면서 은을 흔들어야 되는데 배는 안으로 기어 들어오면서 <laughs> 흔드니까 배고픈 소리가 나오는 거거든요.
네. 조금 더 그님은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밖으로 밀면서 병, 명치를, 명치 있죠?
네.
네, 명치를 밖으로 밀면서 시작.
그님은
어, 문은 지금 많이 좋아졌죠?
음. 네.
근데 근이 힘 또 히읗자 나오니까 또 끊어져 버리잖아요.
음.
히읗자가 나오면 다 끊어져 버리거든. 그래서 근이 히읗자 대신에 이, 근이임은 시작.
이은. 임은.
그님은
좋아요.
그다음 가사가 뭐죠?
어디 있나
호흡을 너무 빼버리는데 그러면 이제 어, 통장에 있는 돈 다 빼 써버리는 건데.
음.
어디 있나
그냥 진짜로 호흡을 어디 이렇게 다 빼버리면은 그는 내 장사를 잘 못하는 거고,
음.
네.
어디 이렇게 허, 네, 빼는 척만 하고 그냥 호흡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허. 음.
어디 있나
그렇지. 그렇죠. 그래야 지금 먹고 살 수가 있지 뒤에.
네. 뒤에 먹고 살아볼까요?
네, 또
하루를
그를 할 때도 하루를 목을 누르니까 이제 소리가 못 나오잖아요.
음.
네.
하루를 목을 확 열어버리세요.
하루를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또
천년같이.
천년같이
자, 한 글자 히읗이 아주 대놓고 나왔는데 천년같이 히, 여기서 히로 바뀌었는데 히 뒤집는 목 느낌으로.
<laughs>
네.
어, 이로 발음을 이로.
천년같이
<laughs> 맞아.
네, 이, 이, 요 뒤집는 목으로 가는데 요거 이제 가성으로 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음, 뒤집는 목으로. 네.
자, 세 가지 방법, 아, 세 가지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일,
네, 목에 힘을 푸시고 배 힘은 유지하신 상태로 네.
음,
내려간다 생각을 하지, 아, 내려가는 게 아니지. 올라간다 생각하지 마시고 내려간다. 네.
내려간다 음정이.
음.
그 다음에 가성 가서 다시 돌아올 때는 반드시 네, 네, 뒤집, 뒤집는 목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히 돌아온다. 육성 또는 인후상부성으로. 네.
이 이렇게 되게.
천년같이
아니, 그래 들어 올리니까 이, 이 올라간다 생각하니까 이게 안 뒤집어지거든.
음.
내려간다. 이 이렇게 이
이
아, 들, 지금도 들었어요. 들지 말고 아래로 내려간다.
이 이
아니, 이
그리고 그 세 번째 글자가 세
이
음,
번째 글자 자꾸 히읗으로 바, 히로 발음하시는데 이 이로 끝나야 돼요.
어, 네, 이로 되게. 자, 일단 뒤집는 거 그거는 어, 계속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어, 어, 그렇게 어, 힘 빼고 그다음에 위로 올라간다는 생각 대신에 아래로 내려간다 생각하고 이렇게 뒤집는 어, 그거를 계속 연습을 하시면은 네, 아마 이번 일주일 안에는 네, 조상님이 돌보셔서 반드시 될 겁니다.
네. 네. 음. 금방 되실 것 같아요. 네.
이
이
히가 아니라 히자가 나오면 안 돼요.
이
오, 이번에는 또 뒤집었어.
음, 뒤집는 목 됐고 마지막에 이로 끝내주시면 좋아요.
네, 아, 좋아요. 자, 네, 그거 이제 개인 연습하시고, 자, 그
이
네.
다음에
찾아해.
찾아 찾아 헤매이는.
네, 여기도 이제 찾아 헤매이는 이거하고 찾아 헤매이는 어느 것이 더 낫나요?
두 번째요.
네.
네, 이거는 뭐냐면 버릴 때를 버리고 노래 딱 할 때만 하는 건데 찾아 해 버리고 매이는 여기만 노래한 거거든요.
네.
네, 버릴 때 그냥 말만 하고 버립니다. 찾아 해.
찾아
그렇지.
그렇죠. 깔끔하다.
아이고
헤매이는
오.
이쁘라. 그래요. 이게 결, 어, 이렇게 부르니까 지금 어떤 느낌이 들으세요?
애달픈. 아. 저 좀 가벼워진
어, 가벼워지고 그다음에 노래를 부를 때는 뭐냐면
네. 전이 네.
음.
자기가 꼭 해야 될 부분만 노래를 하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버려버려야 돼요. 버려야 그래야 잘한 부분이 더 돋보이게 되는 겁니다.
네.
네. 이게 지금 가벼워졌다고 생각 지금 표현을 하셨는데
네.
네.
어 그러니까 본인 그 한이 서리는 감정이 좀 줄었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전이
네. 그 그 뜻이죠?
네. 전이 발성으로 좀 가까워진 것 같
네.
그렇지.
근데 요렇게 부르시는 게 더 듣기 좋으니까 요렇게 하세요.
그럼요. 네.
네.
그렇죠. 자, 그다음에 그 뒤에
잊어버렸어요.
어, 네.
찾아 헤매
음.
애달픈
음, 자, 요것도 애달, 아니 잠깐만.
애달픈 애달
애달픈 감정 세 개를 다 주는 거하고 해달픈 마지막만 감정 주는 거하고 어떤 거?
네. 두 번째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다 감정을 준다는 건 뒤집어 얘기하면 감정 하나도 안 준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네.
예. 이제 이분이 뭘 알았어 이제.
애달픈
어, 이제 버릴 줄 아네요.
네.
한 사람의 한
네, 이것도 한 사람의 다 감정 주니까 또 안 좋잖아요. 한 사람의 한 사람의.
한 사람의 한 사람의
네.
한 사람의 음 음 천년학 사연.
그렇지. 버릴 줄 알아야 됩니다. 또 아이고 이제는 진짜 버리네.
어 뒤에 그 스 목소리 색깔이 좋았어요.
오, 이거 버리니까 자기 색깔이 나오는 겁니다.
네.
그죠?
네.
그렇죠.
네.
네, 지금 이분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지금.
이제 버리기 싫으신 거야 지금.
어, 이렇게
음.
아니요.
하니까 자기가 지금 노래하는 기분이 안 나거든.
그러니까 막 음 천 이렇게 가 가고 싶은데 그냥 천년아 요게 더 애달프고 네.
예. 네.
그다음에 사연
예. 네.
예.
네.
네.
그러니까
천년학 사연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음.
이렇게 해야 아, 정갈한 그런 노래가 되는 것이지, 아까처럼 감정이 막 그렇게 되면은 지저분해서 지저분해서 일단 한 번 듣고 나면 듣기가 싫어져 버려요.
네. 네.
어두 어두운 느낌이 많이 들어 가지고 네.
어, 그리고 특히 버릴 거를 확확 버려버려야 됩니다. 꼭 내가 해야 될 것만 하고.
그 네. 제가 제일 자신 없는 거 밭요. 가시밭 어떻게 해야 돼
가시밭 소라목처럼 하신 게 최고 좋죠?
네. 가시밭 길이라도 이런
음.
가시밭 길이라도.
바이브레이션 지금 바이브레이션을 그냥 밭 요렇게 하시잖아요.
네.
바이브레이션 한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돌린다.
네.
밭 네.
이렇게 느낌.
소리를 이렇게 소라처럼 뺑뺑 돌린다 생각.
뺑뺑 돌립니다. 소라의 껍데기처럼 뺑뺑 돌립니다.
가시 가시밭
오, 되네.
오 네 그런 느낌이에요. 네.
자, 이제 발음을 잠, 잠깐만 길은 조금 이따 하고
길.
음.
밭을 네, 발음을 가시벗 이게 발음이 좋은지 가시벗 이게 좋은지.
두 번째요.
근데 일 번으로 하고 계신다면 너무 입을 아래 위로 많이 벌려요.
음.
밭, 밭 할 때 입을 옆으로 평순으로 마, 만들어 주세요.
네. 가시밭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런 식으로. 또 길이라도 이런다.
길이라도 아 길이라도.
그냥 길이라. 그게 쓸데없는 그런 감정을 주려다 보니까 박, 자꾸 발음이 왜곡이 되는 거거든요. 그냥 길이라도 감정을 다 빼세요.
네.
지금 우리 전화 주신 분은 방금처럼 요 정도 감정만 주셔야 돼요.
길이라도.
그 이상은 오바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예, 오케이. 네네.
그 뭐 아까 이 있었잖아요. 아니다. 어디선 가시 가시밭길이라 당신이 마당 저생 따르 아 무거워진 발걸음 거기 이
천년같이 이거 아닌가요?
무, 무거워지가 농현기법 쓰자 그랬죠.
아까 지적하신 거 있잖아. 아니 거기 말고요. 아. 예예 네. 천년같이요.
천년같이 이거예요.
네.
거기요.
그렇게 네.
그거는 자, 한번 들어보세요.
거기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
천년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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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은 이제 됐어요. 이제 어, 농현기법도 나오고 됐는데, 그렇죠.
음. 네. 마지막을 또 이로 끝내 주시고 아까는 히라 했거든요.
휘어자 안 하고. 그렇습니다.
천년같이.
아, 좋습니다.
음.
네, 자, 이제 더 하고 싶지만 우리도 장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저희 지금 셔터를 계속
<laughs>
네.
내리려고 그러는데 계속 고개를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하시거든요.
<laughs>
네.
셔터를 닫아야 되는데.
<laughs> 자,
네.
네.
아, 요거는 이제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해주시면 아주 기가 막힌 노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아, 진짜 많이 변했네요, 이게.
그러니까요.